그는 매일 아침 같은 빵집을 찾았다. 허름한 동네 빵집, 주인 아저씨는 언제나 따뜻한 미소로 손님을 맞았다. 동네 사람들은 모두 알았다. 성실하고 착한 가게 주인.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다. 아저씨는 늘 한쪽 팔을 길게 가린 옷만 입었고 어쩐지 사람들 앞에서는 절대 사진을 찍지 않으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 정리를 도와주던 중 낡은 상자 하나가 우연히 열렸다. 그 안에는 빛바랜 신문기사와 군복 사진이 들어있었다. 기사의 제목은 충격적이었다. 특수부대 전설, 목숨 걸고 동료 구한 영웅의 이야기. 사진 속 주인공은 다름 아닌 빵집 주인이었다. 알고 보니 그는 과거 전쟁터에서 수많은 목숨을 구한 전설적인 군인이었지만 전투 중 한쪽 팔을 크게 다치고 조용히 세상에서 사라진 것이었다. 평범한 가게 주인으로 살며 자신을 영웅이 아닌 이웃으로 기억되길 원했던 것. 단골 가게 주인의 믿기 힘든 과거는 화려한 영웅담이 아니라 조용히 숨어 살아온 진짜 용기와 희생의 기록이었다.